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3월 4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우중충하죠. 굳었습니다. 아침 8시 55분부터 고양시에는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약하게, 아주 약한 정도입니다만은 어쨌든 오늘 폭설 많은 눈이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아마 이런 날씨가 같이 지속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시고 미세먼지가 많습니다. 마스크 꼭 착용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 연휴 3일 동안 3.1절 특별 연휴가 있었습니다. 예, 아유, 쉬느라고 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루 종일 쉬지 못한 3일 동안 계속 쉬지 못하셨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쉼을 가지셨겠지만은 또 과음하셔가지고 숙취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아침에 그런 분들도 보았습니다. 저는 아무 탈 없이 잘 지냈습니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바라보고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모습들 속에 항상 기쁨과 위로가 함께하는 그런 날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939회입니다. 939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열어볼까 합니다. 저는 아침에 시화를 보며라는 자작시를 써보았습니다. 제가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시화를 보며, 다선 김승호. 무심코 찾은 곳에서 반가이 만난 시화를 보며 하나하나 작가의 의도를 뜯어보게 됩니다. 바닷가 근처의 말끔한 식당에서 쌈밥을 먹으며 느낄 수 있는 여유로운 시간, 육신을 위해 음식을 섭취하듯 영혼의 양식이 된 시화, 그것은 펼쳐진 바다 위에서의 후련함 그 이상이었습니다. 초보 시인의 고운 글과 자신의 삶의 내면에 대한 소중한 이야기들은 섬마을에 대한 사연들이 위로가 되어 나열됩니다. 시는 우리 삶의 위로이며 영양분이라는 믿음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랬습니다. 참 시가 우리의 삶의 위로가 되고 또 영혼의 새로운 양식이 되지 않나, 그러한 요소가 풍부히 내재되어 있는 것이 누구나 다 모두가 대한민국 모든 부분이 모든 분들이 전부 다 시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열심히 살아온 지 벌써 이제 9년째입니다.
10년, 예, 바라본 시간들은 오래됐습니다. 하지만 성과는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시간들, 그 시간 속에서 얻어지는 어떠한 과정과 또 그러한 어떤 소중한 보람 같은 게 있습니다. 그 속에서 그 가운데 이제 물론 가치라는 것이 있겠죠. 그 최상의 가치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루하루가 새롭습니다. 그 새로운 하루들 왜 이렇게 빨리 가지 하는 것보다는 왜 이리 빨리 가지만 가는 만큼의 내 마음의 속도도, 내 사랑의 속도도, 내 어떠한 감성과 인성의 어떤 속도도 그만큼 높아지고 넓어지고 깊어질 수 있는 그런 오늘이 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노력하는 삶, 그 삶만이 또 열심히 내는 삶, 그러한 삶만이 분명히 우리에게 커다란 가치와 존재의 의미를 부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이 더욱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하면서 오늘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정말 복잡하고 다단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습들 가만히 묵묵히 지켜보는 많은 국민들의 바람과 염원대로 잘 처리되기를 바라봅니다. 항상 사랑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하고 싶습니다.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아요와 구독, 예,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이 또 오늘 어제 늘어났더라고요, 두 분. 그래서 507분, 예, 500명이 넘었다는 게 어딥니까? 곧 1000명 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